아우솔 템이요? <laughs> 아, 저거 곡궁 샀구나. <laughs> 공속이 빨라요. <laughs> 공속이 굉장히 빠른 편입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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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이 무서워. 어이 무섭잖아. <laughs> 여기 와드가 개꿀이죠. 어, 저기 있군요. 오케이. 자르반이 아마 풀캠프 돌고 올라오지 않을까? 자, 여기서 이제 박스 깔고 대기하는 거죠. 자, 똑같은 레파토리예요. 자르반이 올 때가 됐는데, 그렇지, 왔지. 와야지, 와야지. 레드 체크해야지. <laughs> 그렇지. <laughs> 찾고 있어요. <laughs> 자, 망했죠? 박스 터졌고. <laughs> 바로 이 맛이지. 자, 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정과 맞바꾼 유충이죠. 방금 자르반이 들어와서 먹은 게 요거 하나 먹은 거거든요. 카정과 맞바꾼 유충. 자, 자르반 동선 계속 체크해주고, 그러면 나도 카정 들어가야죠. 잘 먹고 갑니다. 자, 따봉까지 해주는 센스까지. 자, 위에 정글 다 털고 있죠. 자르반 올라가는 거 확인했고, 이거 내가 먹으면 되겠죠 이제. 아니, 티어가 높으니까 이거 먹는 거 뭐라 하지도 않아.
미포 올 듯? 어, 온다 온다 온다. 그렇지.
미쳐 날뛰고
그렇지. 나이스. 자, 둘이서 그냥 게임을 장악하고 있죠, 완전히. 아, 강타 조금 아쉽긴 하네. <laughs> 도망가기 바쁘죠? 유충 하나 <laughs> 먹고 싶어서 왔는데 그냥 도망가는 수밖에 없어요. 오브젝트는 전부 다 우리 거고. 여기 와드 좀 해놓을게요. 자르반이 약간 위에 동선이어가지고. 오, 죽을 뻔. 궁 뺐다. 에이, 좀 그만 좀 가라 임마. 일단은 리신이 용치고 있고, 자르반이 계속 저를 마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루시안은 죽겠죠 이제? 저만 봤기 때문에.
전장의 지배자.
자르반이 착각하고 있는 것 같아. 나를 정글로 <laughs> 착각하고 있는 것 같죠? 어, 난 서폿인데. 그렇지. <laughs> 어, 부들부들 하겠네요. 자르반 전멸 궁 다 빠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디지? 이쪽인가? 죽었네요. 죽었다고 봐야죠. <laughs> 처형 시간이 길어져가지고 아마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아우솔 템이요? <laughs> 아, 저거 곡궁 샀구나. <laughs> 아, 템을 이제 봤네. <laughs> 아, 맞잖아. 이거 맞잖아. 원딜 맞잖아요. 원딜이니까 곡궁 가는 거지. 광전사 가는 거 맞고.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야, 이거 바꿔 바꿔.
학살 중
오, 대박. 야, 여기까지 되네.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공속이 빨라요. <laughs> 공속이 굉장히 빠른 편입니다. 어, 서른 쳤네요. 역시나.
소환사분의 게임을
아우솔 언제부터 빡쳤는지. 일단 여기까지 정상이에요. 심지어 잘 컸어요. 못 큰 것도 아니야. 아, 여기서 죽어가지고 그랬구나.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이제 템을 파나? 언제지 그러면? 이쯤인데? 이쯤인데. <laughs> 팔았어요. 팔았어. <laughs> 어, 방금 팔았어. 자, 보시면은 여기서 죽을 때까지는 괜찮아요. 어, 앞대시하고 이거는 사실 좀 위험하게, 이건 근데 리신이 잘했어요. 죽고 나서 사실, 아, 여기까지는 안 팔았어. 잠시만 보면은 여기까지는 아직 안 팔았어요. 왜냐, 여기서 자르반에 만약에 이즈리얼까지 잡아준다면은 그냥 하는 건데, 여기서 이제 이즈를 못 잡잖아요. 그래가지고 못 죽이는 순간 이제 파는 거예요. 잘 보세요. <laughs> 이제 파는 거잖아. 어, 이즈리얼 못 죽이니까 템 파는 거예요. <laughs> 이즈리얼 잡았어 봐. 이거 템 팔겠어? 봐봐, 지켜보고 있다니까. <laughs> 전적 보면은 지금 십 연승이에요. 십 연승. 이게 말이 됩니까? 최근 전적이 지금 십칠 승 삼 패입니다. 점화에서 강타를 바꾸니까 룬 하나 바꿨을 뿐인데 그냥 운영 자체도 달라지고 그냥 이기는 방법을 알게 됐어요. 그냥 게임이 너무 쉬워. 지금 댓글 보는데 요새 왜 캠 안 켜시나요? 댓글이 올라왔는데 어떤 분이 댓글을 다셨는데 현피 당하셨는데 안면을 맞으셨답니다. <laughs> 이걸로 해놨네.
거부감이 있진 않아요, 애들이. 왜냐면은 그 닉네임을 알려주다 보니까 승률이 좋잖아요. 검색을 다 한단 말이죠. 승률이 좋으니까 뭐라 안 해요. <laughs> 어, 직스 굉장히 쿨합니다. 어, 장난식으로 쳐봤는데 어, 직스 반응이 더 웃겼어요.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잠깐만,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어우, 안 걸렸다, 안 걸렸다. 어, 미드 신지드인가 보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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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잡았죠? 와, 전면으로 이걸 먹어버리네. 아니, 이거 잡는 거잖아요, 내가. 아니, 내가 잡는 거잖아, 이거. 스카너가 위에 정글이니까. 어씨, 죽을 뻔했네. 이게 케이틀린은 한번 끊어주긴 해야 돼. 이게 저쪽이 지금 라인 클리어도 빠르고 타워를 빨리 밀어가지고 제동을 걸어줘야 됩니다. 도와줄 수 있나, 이거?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거 발기까지 놔주고 너무 고맙고. 자, 제 생각에 곧 있으면 요거 나올 것 같아요. 박스 미리 깔아놓고 대기하겠습니다. 어, 비에고! <laughs> 비에고! 신지드가 옵니다. 도망가면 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깝네.
그렇지. 좋구요. 스카너가 성장하는 게 더 좋아요. 저보다. 가자 가자 가자. 육 렙 됐나? 오케이. 스카너 육 렙 됐구요. 궁. 궁 없나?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게임이 굉장히 편합니다. <laughs> 궁 뺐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솔킬 따버립니다. <laughs> 저 강타 서포 샤코가 승률 더 좋아요. 정상적인 서포 샤코보다. bottom도 많이 안 밀렸죠? 타워 골드, 케이틀린이 무서운 게 그 타워 골드를 챙기는 것 때문에 무서운 건데 타워 골드도 지켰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케이틀린 노플?
학살 중.
야, 이거 씨, 잠깐만, 저 안 죽네? 어, 뭐야, 왜 비에고 뒤에 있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거든? <laughs> 어, 깜짝이야. 비에고가 뒤에 있었잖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래, 네가 다 먹어라. 나는 서폿이니까. 정글 못 뺏겼다고 해서 기분 나쁘면 안 되잖아. 나. 나 서폿이잖아. 그래, 어, 본분을 잠깐 망각했었어. 어, 내가 정글 못 뺏겼다고 해서 기분 나쁘면 안 되잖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서렌 치겠는데요, 이거는? 거의 완벽한 경기 아닙니까, 이번 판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어? 아, 이거 잡은 건데 좀 아쉽네. 아, 전판 이겼으면 사실 마스터를 찍는 거거든요. 아, 좀 아쉽네.